그러니까 지금 율림이 지금 공포 상태잖아.
그러니까.
그럼 뭐 하기로 했어?
몰라. 생각이 안 나. 공포 상태 돼 있대. 어떻게 하기로 했지? 모르겠어.
컨트롤.
아니야, 아니, 아니, 아이패드 좀 보여줘.
컨트롤.
<laughs> 거기 써있는데.
봐봐. 이제 잡을 거야.
그래서 전멸됐어.
어.
내가 무력을 안 해서.
아니지, 아니지. 네, 수강생분도 한 분 이렇게 그 모셔갈 거예요. 근데 오늘 모든 거를 다 학습하는 그런 파티는 아니에요. 팔 주년은 어떤 느낌? 삼 주년이라고? 삼 주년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저도 이게 오늘 팔 주년이라고 하니까 몰랐는데 결혼한 지 팔 년이나 됐네요. 언제 팔 년 됐지? 오늘 오셔가지고 어떤 느낌? 아, 발탄은 이런 느낌이구나.
여보, 우리 칠 주년이야.
우리 칠 주년이에요? 작년에 칠 주년이 아니야? 자! 칠 주년 방송 특집 저희 오늘 발탄 학원 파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도 하겠다 뭐 이런 뜻이죠. 왜 시체가 말을 하냐고? 하지만 이 사이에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일단 방송 제목을. 아이고 뭐야, 탁주님 칠만 원.
축하드려요. 용서의 보탬이 되시길.
아이고 우리 칠 주년 기념으로 칠만 원 고맙습니다.
숫자는 어쨌든 큰 게 좋다.
아 그럼 그럼.
안녕하세요.
자, 율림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팔 년차 칠 주년 부부. <laughs>
팔 주년이라고 했다가 쫓겨날 뻔했어요. 팔 년차 칠 주년입니다.
아 근데 왜 방송 제목은
<laughs> 잃어버린 칠 주년, 잃어버린.
돼요?
그동안 형님들 제가 그 아크라시아에서의 제 활동을 좀 하일리, 하이라이트 위주로 그 스크린 캡처를 해오지 않았습니까? 내가 바로 곰유리!
깎을 때 빌런 없었나요?
아, 있으셨어요. 그래서 저 돌을 좀 빼앗겼어요.
어, 발탄을 세우셨네.
어? 형님 이거 발탄이에요? 헉! 아니 운명인가요? 어, 대박! 자, 형님들 일단 필기 보여드릴게요. 뭐야?
이관문
자, 갑니다. 자, 형님들 발탄은 총 이 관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여기까지 일 관문 루가루에 대한 공략이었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관문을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출발하도록 할게요. 오, 그래 잘 굴러다니시는데?
그럼요.
그러면 율림은 오늘 사 번 서봅시다. 사 번.
네, 네. 어? 여긴 육 번이야, 여보.
왜죠? 여기서부터 일 번인데.
아, 헉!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지금 일자인데 나랑 저분이랑? 그러니까 육 번인데?
아니 봐봐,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요렇게. 여기 일 번부터 해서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아, 내가 네 번째라서 사 번이야?
네, 네, 사 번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봐봐요. 여기 중앙에 일 번 분은 빠르게 먹어줄 거야.
어, 어.
왜? 일 번이니까.
일 번.
그럼 이 번, 삼 번 먹을 때까지 뭐 해야 돼?
기다려. 드리블해.
뭘 드리블해?
구슬을.
자, 그러면 레이드에 딱 오면은 전투를 개시하는 사자성어 하나 있어요.
응. 응.
일단 박죠. 자, 때려야 돼. 자, 그리고 블래스터는 좋은 게 모르겠다 싶으면 이부터 눌러 일단.
응. 응.
자, 지금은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요.
어, 어.
자, 이때 어디 있으라 그랬죠?
어.
보라색 개가 타면 몇 시?
어, 여, 여덟 시!
그렇지, 그렇지. 거기 이제 때려, 때려, 때려.
여덟 시!
때리러 가, 때리러 가.
때려와! 여덟 시에 있으라면서 어떻게 때려?
이따가 때리러 가야죠. 자, 정면에 있지 말라 그랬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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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어야 돼요. 근데 어디가 뒷면인지 모르겠어요.
얘를 보세요, 얘를.
어, 어.
때릴 생각만 하면 안 돼. 뒤로 갈 생각해. 자, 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이거 장판이야. 그거 갈고리 아니고 뭐지, 이름 생각이 안 나 갑자기. 바코드, 바코드 장판, 바코드 장판.
자, 지금 난입됐어요, 난입. 자, 그리고 봐봐.
응, 어,
난입이지. 아까 무슨 결속 파괴를 확인할 때 이걸 보면 돼.
어, 어.
본인 결속 파괴잖아. 그러면 뭘 때리러 가야 돼?
나 새로운 애, 사이온 애 파란색 때려야 돼.
그럼 쫓아가야지.
쫓아가, 어딨어 너?
그렇지, 때려. 그래도 아주 큰 구성은 잘 알고 있어요. 지금 좋아요. 이제 체력을 봐야 돼. 체력 봐봐. 지금 몇 줄이야?
삼십일 줄이야. 여보 큰일 났어. 어떡해 우리.
자기 자리 가. 자기 자리 가.
자, 다섯 시, 다섯 시 형님 여기 계시죠?
봐봐. 봐봐.
남바저 형님 옆에 서야 돼.
이제 이 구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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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도망가다가 저분이 먹어, 먹어.
먹지 마!
이제 먹어, 이제 먹어야 돼.
이제 먹어!
그렇지. 무력해, 무력해.
뭐래?
무력해, 무력해.
알디에프!
어?
됐어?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왜, 왜? 잘못했어?
잘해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차.
왜, 왜?
이렇게 제가 먹으라고 해서 먹, 먹은 거죠? 본인이 먹어야 돼요, 이제는.
뭐가, 음, 오케이.
자, 가보죠. 음.
어.
너무 가까이 붙으려고 하, 하지 말고. 자, 휘릭. 저게 점프 휘릭이야.
어.
점프 휘릭은 안에 들어가면 돼.
어.
순간이동이야. 붙으면 안 돼.
안 돼!
오, 잘했어. 자, 요게 소용돌이고 나, 나가야 돼요. 죽어요, 이러면.
비켜! 비켜요!
유, 유, 유리 따라온다. 됐어, 됐어, 됐어. 자, 이럴 때 뭐 해야 돼?
몰라.
물약 먹어야지.
아.
근데 지금 파란색 머리 지금 찍혔잖아.
어.
파란색인데 지금 얼, 얼로 가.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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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파란색을, 파, 파, 파란색 여섯 살! 여섯 시!
자, 그리고 지금 율림이 계속 오 번을 누르시거든요.
어. 어.
레이드에서는 위에 있는 배틀 아이템은 못 먹어요.
아, 오 번은 못 먹어요?
네.
저런, 큰일 났네요.
자, 이제 체력 봐요. 몇 줄이야?
이십팔 줄이에요!
뭐 준비해야 돼?
제 자리 가야 돼요!
어, 됐다, 됐다, 간다, 간다.
간다!
이런, 이런 메시지가 뜨면은, 자, 구절 나오는 거 이, 이, 인지하고 도망갈 준비.
여기. 네.
도망가야지. 그렇지.
도망가야지.
한 번이 먹으면 먹는 거야. 어, 됐어, 됐어. 그렇지.
하!
일단 잘했어. 이거는, 이건 이따 한 번 더, 더 할 거니까. 두 번째 거 할 때는 율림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네.
어이구, 무력을 실패해주면서, 야, 이분들 잘하는데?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좋아.
근데
배우님들 오늘 연기 아주 좋아요.
<laughs> 스페이스 그만 누르시고 봐봐.
심마이 때까지 화이팅 합시다.
시마이.
자, 난입했고 이럴 때는 본인 체력바 위에 노란 구슬부터 화, 화, 확인해야지.
나 노란색이야.
그렇지. 어, 그럼 보고, 자, 그러면 뭘 때리러 가야 돼?
그러면 여, 여섯 시.
아니지, 아니지.
나 파란색.
뭘 때리러 가야 돼?
나 파란색 때리러 가야 돼.
어, 어.
파란색 어딨어? 너 일로 와.
간다. 어. 뭐, 뭐, 뭐 때리고 있어요? 파란색, 아,
이제 파, 이제 파란색 갔으니까 빨간색 때리는 건데?
아니지, 아니지. 파란색 그냥 아래로 이동한 거지.
그럼 어떡해? 파란색 계속 때려?
어, 파란색 맞아 때려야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구슬 먹으러, 구슬 먹으러 가야 돼.
좋아, 됐어. 그렇지. 하고 이거 다시 리트 한번 할게요. 일단 여기까지 해보죠. 오케이, 합격. 자, 중단.
아, 또?
음, 잘 보세요.
<laughs>
지금 삼 번 분이 먹는 걸 확인한 게 아니라 대충 먹은 거야, 지금.
어. 어, 어, 어떻게 알았어?
그냥 하는 거 보면 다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어.
왜냐면은 먹는 것 같았어.
음, 근데 그러니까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어, 그러면 안 돼? 먹는.
안 먹은 거면 터진 거니까.
오. 근데 서로를 믿는 건데?
그래서 아니죠. 그거는 믿는 게 아니라 추측이지.
<laughs> 나 관심 있는 것 같아.
음. 자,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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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하는 시간이에요? 뭐 하는 시간이에요? 왜 여기 있죠? 왜 여기 있죠? 자, 끝났죠? 왜 여기 있죠?
아, 안 돼! 빨리 먹었어야 돼!
정확, 정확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봐봐.
<laughs> 구글 세 개 먹었어.
얘가 뭘 하는지 관심이 있어야 돼. 자, 여러분, 그 한트 정도만 좀 스무스하게 보여드릴게요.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내, 내가 한번 보, 보여줄게.
네.
어. 그러면 이제 구슬 옆에 서 있는 거야, 그지?
어.
그러면 이쪽으로 가. 그러면 이분이 먹는 걸 보고 이렇게 먹는 거야.
어. 팔. 어, 저렇게.
그렇지? 약간 이런, 이런 느낌인 거지. 몇 줄이야 지금 체력?
삼십일 줄이요.
뭐, 그럼 뭐 준비해야 돼?
구슬 준비하세요.
그렇지. 자,
자, 이제 저지하세요.
그렇지. 그, 지금, 지금 이렇게 뜨, 뜨잖아, 그렇지?
나왔어요. 자, 남바자 형님 여기 있죠? 밖에서 이제 이거 드리블을 할 거예요. 밖에서 드리블 할 거예요. 자, 이 번. 자, 삼 번 했지. 나 이제 먹어요.
그렇지. 그 다음 뭐해? 그 다음 뭐해? 그 다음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자, 이제 이거 누르고, 이제 이거 누르고, 수류탄 던졌으니까 무력해! 아, 할 수 있어!
그렇지. 됐어. 자, 그 다음.
안 돼, 눈을 마주쳤어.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아, 지금. 이게 잘하는 거야. 어, 됐어. 아주 딜 잘했어, 이번에.
잘했어.
어.
십칠이야. 조금 있으면 또 구슬 먹어야 돼요.
자, 어디 있어요, 지금?
여기 있어요. 아직 아니야. 아직 기다려. 이, 삼, 나 유리 사. 자,
자, 지금 무력이 돼 있었어. 왜 돼 있었지? 자, 어디 가야 돼, 지금?
웨이를 썼기 때문이죠.
이제 뭐 해야 돼? 어디 가야 돼?
이제 여섯 시로 가야 돼. 근데 나만 있어. 아니야, 여기 형님도 있어.
자, 이제 전력을 다해서 딜하는 거야, 이제. 물약으로 딜한다 생각해.
좋아!
어, 지금 진도 조정 중이신데, 자, 이거 초록색 던졌으면 나가야 돼, 밖으로. 진짜 잘했어, 방금. 진짜 잘했어, 이거. 어.
왜냐면 스페이스를 아껴놨어.
그렇지. 핑 찍히는 거 봐야 돼. 나, 나 핑, 핑, 핑 찍어, 핑 찍어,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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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찍어, 핑, 핑 찍어.
아, 여기가 가려서 안 보였어.
그러니까 지금 율림이 지금 공포 상태잖아.
그러니까.
그럼 뭐 하기로 했어?
몰라. 생각이 안 나. 공포 상태 돼 있대. 어떻게 하기로 했지? 모르겠어.
컨트롤.
아니야, 아니, 아니, 아이패드 좀 보여줘.
컨트롤.
<laughs> 거기 써있는데. 아, 핑을 찍고 걸린 사람은 무력화를 해야 돼.
봐봐. 이제 잡을 거야.
그래서 전멸됐어.
어.
내가 무력을 안 해서.
아니지, 아니지. 율림이 공포 대상자였잖아.
응.
공포 대상자는 무력을 못하잖아.
아, 그래. 형님들 너무 감사해요. 열심히 할게요. 너무 재밌어요.
자, 율림. 이번에 구슬 육 번으로 먹어보죠.
네.
육 번 자리 그러면 이따가 한번 잘 찾아가 봐야 돼요.
네.
자, 육 번 분 사 번 가서 먹, 먹는 거예요.
육 번 대본 숙지.
자, 뭐예요 지금?
네, 배가 아파요.
배 아프지? 그렇지, 그렇지. 피하고, 피하고.
조금 피, 피해요. 조금 피해요. 바닥도 같이 피해요. 이제 난입했어요.
어? 난입했는데 이번에는 그럼 뭐야?
아니네요. 그럼 난입한 애를 아, 때리는 게 아니고 원래 있던 애를 때려야 되죠?
그렇지. 자, 지금, 지금 뭐예요? 지금 뭐예요? 지금 뭐예요?
지금 이제 그거 여섯 시로 가야 돼요.
어디야? 이, 이, 어디야, 어디야? 아니지, 아니지.
여기에요, 여기.
육 번 자리로 가야지.
여기가 육 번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지. 여기는 여섯 시지.
여섯 시가 육 번인데.
아니지. 육 번이 육 번이지. 봐봐. 그러면은 율림은 어디 서야 돼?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여기요. 아, 여덟 시까지 와야 돼.
그렇지.
거의 아홉 시야.
어.
어, 근데 너무, 나, 나 아까, 저, 이전 판은 잘했어.
지금도 잘했어.
근데 못하겠어. 갑자기 너무 떨려. 자리를 바꿔서 그래. 나는 네 시가 좋았는데.
이제 조금씩 뭔가 알기 시작하기 때문에, 아, 내가 정말 몰랐구나. 그러면서 하나씩 알게 되니까 내가 이제 모르고 있는 수많은 것들이 몰려오는 거야. 어.
아, 여보, 기억해. 오늘은 결혼 기념일이야.
그렇지.
날 즐겁게 해주라고.
여보.
왜 기죽여?
아니고.
우리 율림 너무너무너무 잘하는데.
응, 응. 그래, 잘하고 있어.
아, <laughs>
<laughs> 근데 힘들지?
너무.
<laughs> 너무 어렵지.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본인 육 번이에요. 근데 봐, 육 번을 하잖아?
네. 응.
거의 모든 구슬을 다 할 수 있게 돼. 육 번이 좀 어려운 자리야.
음. 오케이.
어.
네.
자, 지금 눈, 눈앞에 있죠? 자, 점프 휘릭하면 안으로.
네네네네. 어, 아, 안으로.
점프 휘릭하면 안으로 들어가야 돼.
어, 점프 휘릭하면 안으로.
휘릭하는 거 다 보고.
점프 휘릭하면 안으로.
저거, 어, 저것도 아주 잘, 잘 줘먹는다.
점프 휘릭하면 안으로.
정면 보고 있죠?
나는 여섯 시 점프.
정면 보고 있죠?
나는 점프 휘릭하면 안으로.
나는 육 번, 여섯 시 아니에요.
나는 <laughs>
여,
여보, 나 고장 나는 것 같아.
너무 많은 걸 한 번에 하니까 지금.
<laughs>
자, 점프를 휘릭하면 안, 안으로. 그렇지.
그렇지.
글씨가 뜨면 준비하면 돼.
오케이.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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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금이야. 지금 쓸만한 형님 찾아야 돼. 아, 오 번이에요.
그렇지.
선생님 여기.
육 번 자리에 가 있어. 육 번이야.
여기 육 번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자, 여기.
아직 아니야. 안 돼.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그렇지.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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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아, 이렇다. 알티더블유.
잘했어.
먹었어.
여보, 봐봐. 아니, 잘했는데 왜 울어?
너무 무서웠어.
여보, 근데 봐봐. 근데 방금 엄청 잘했어. 봐봐, 지금 육, 육 번 가서 먹었잖아, 그지?
육 번을 또 해야 돼.
아니, 근데 육 번도 받고 심지어 네임드 아래에 있는 거 일, 이, 삼, 사, 오를 보고 먹은 거잖아.
어, 그거 보고 먹었어. 그거 보고 먹었어.
그래.
왜냐면 형님들이 어떻게 먹을지 모르기 때문에 안 돼, 안 돼.
응, 응. 마이너스니까 잘하고 있는데.
야, 이거 맛있다. 크이집 맛.
잘하고 있는 걸 까먹고 있다니까, 지금.
아, 이게 재밌다고 형님들?
아, 해, 빨리. 지금 딜해야지, 지금.
아, 맞아, 맞아.
어. 아, 귀에서 피 나신다고 죄송합니다.
좀 기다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너무 급해서 그래요. 그냥 돌고래라고 생각하세요.
아, 그, 어, 아, 근데 자, 지금 글, 글씨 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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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만하고 형님.
이걸 계속 확인해야 돼. 체력을 지금 안 보고 있는 거야. 육 번 자리 봐. 아니야.
쓸만하고 형님. 여기가 육 번이에요.
어.
기다리세요. 아직 아니에요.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자, 유르타.
아, 아, 천천히 봐. 이거를 지금 수류탄 E, F, F, D, D, D.
자, 수류탄. 무력하기, 무력.
봐봐, 얼마나 쉬워.
무력하는 중이야.
되게 쉬워졌지, 갑자기. <laughs>
어. <laughs> 아직 아니야. 먹지 마.
어?
기다려. 왜? 왜 있었어?
아니야. 율림이 먹었잖아, 방금 구슬을.
왜 있을 땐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먹, 먹어도 순서대로 먹어야지.
근데 왜 먹었지?
가까이 갔어.
그러니까 나는 먹으려고 한 게 아니고 일, 이, 삼, 사 그거를 그거를 그 네임드 밑에서 그걸 보려고 했는데 그 눈을 돌리는 사이에 구슬이 흡수됐어.
어. 그렇지. 응. 그걸 이제 본 거지. 이렇게 그냥 이 방향대로 가면 얘가 뒤로 쫄쫄쫄 따라오는 거거든.
어.
이렇게 지금.
어.
이렇게 이게 지금 캐릭터 뒤에 따라오듯이.
어. <laughs> 아, 형님들 구슬 역할도 해줘.
어. 어. 좋아요.
아, 형님들 너무 귀여우셔. 고맙습니다, 형님들. 이번에 깨요.
음.
정신 차려. 다 사람이 하는 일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각성기부터 써.
그렇지. 얼 게임이 얼마나 쉬워져 갑자기.
자, 눈 보지 말고. 야, 뭐 하는 거야? 지금 정신 안 차려? 이게 뭐라고 못해? 보지 마. 자, 피해. 자, 배가 아프잖아. 어떻게 해야 되겠어? 멀리 살짝 떨어지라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딜 타임을 잡는 거야. 정신 차려.
화나셨어요? 아니.
아니에요. 자기 자신한테 화난 거예요, 지금. 정신 차리라고. 지금 배 아파. 지금 쭈그렸잖아. 그럼 다시 돌아가 도망가야지. 좋아요.
막 돌아다니지 말고.
안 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자, 살살, 살살. 자, 하나, 세 명, 다섯 명, 유리야 세 명, 페어리 수류탄.
어, 사 번, 오 번, 육 번 먹었고, 아, 무력.
<laughs>
이렇게 하면 얼마나 까리해.
아, 여보. 까리는 무슨 까리야.
어, 자, 초, 초록색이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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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laughs> 너무 무서워. 자, 형님들, 마, 저기, 저기 소리 줄이세요. 귀 나갈 수 있어요. <laughs> 지금 절제가 안 돼요. 자, 루카스를 저지하세요. 자, 이제 먹으면 안 돼.
응, 응.
바운트를 쓰기로 했잖아. 기다려. 기다려.
다운 아니고 웨이에요, 웨이.
어, 웨이, 웨이. 아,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바빠. 일단 도망만 다녀. 도망만 다녀. 도망만 다녀. 도망만 다녀. 그냥 도망만 다녀.
어.
도망만 다녀. 끝까지 도망 다니면 돼.
어.
안 먹으면 돼.
안 먹으면 돼. 안 먹으면 돼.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저리 가.
됐어.
됐어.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딜해야 돼. 지금 딜각이야.
아니지, 아니지. 아래로 내려가야지.
<laughs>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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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병원비는 곰캐님한테 청구하겠습니다.
병원비는 <laughs> 나한테 청구한다고?
<laughs> 고소하세요. 형님, 저를 고소하세요.
자, 밖으로 나가야지. 어, 지금 핑, 핑, 핑 찍혔다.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무력! 그렇지!
잠깐만요.
아, 이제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공포 한 번 더 본다. 아, 이분들이 알아서 진도를 따로 빼주시네.
<laughs>
어, 아, 핑, 핑?
핑 찍혔어. 저리 도망가.
도망가야 돼? 뭘 해야 되는데?
여기서 딜하면서.
뭐, 뭘 딜해?
어? 여기, 여기 죽여야 되니까.
방금 무력을 한 거야, 사람들이.
어, 그럼 나도 무력 스킬을 썼어야 되는데.
방금 잘했어.
뭘 잘했어? 잘 못했어.
아니야. 그걸 가야 돼서 갔잖아.
그정, 그건 알아야지.
식별해서.
그건 알아야지.
그걸 보통 몰라요.
핑이 오지게 찍히면 뭐가 잘못되는 거야. 거길 따라가야 돼.
그러니까 그게 아니까 간 거야. 내가 처음에 아니라고 한 거는 다 맞다고 우기고,
곰캐형 배우님들 패턴을 꼭꼭 씹어서 다
<laughs>
내가 잘한다고 하면 다 아니라고 하면 어떡해.
먹고 계십니다.
둘 중에 하나는 우리가 이게 합이 맞아야지. 어? 내 말이 맞아. 어.
아니, 내가 너무 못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유리가 혼자 스스로를 잘했다 못했다 평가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야.
맞아, 난 그런 수준이 아니야.
그러니까 내 말이 맞아.
맞아, 난 잘했어.
어, 어, 그래.
난 잘한 거야.
어. 자, 일단 율림 축하드립니다.
보상, 보상.
이제 이 관문 갈 수 있어요.
자, 자, 이관문 브리핑 할게요.
시간 있으면 해봅시다. 안 돼, 안 돼. 시간 없어요.
안 돼? 안 돼?
시간 없어요.
<laughs> 안 돼.
브리핑하면 시간 끝나요.
알겠습니다. 어, 브리핑은 안 되지만 아이패드는 보면서 할게요.
자, 일단 가죠.
넵.